앞서 보셨듯이 최근 이상기후가 급변하는 날씨 속에 기상정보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도권 지역의 기상예보와 기후변화 대응에 앞장서고 계신 이미선 수도권 기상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취임하신 지 5개월 되신 걸로 들었습니다.
네.
이 취임해서 와보시니까 어떠신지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시는 것처럼 수도권 지역은 대한민국 절반 이상의 인구가 밀집해 있고요.
네.
또 이제 거대 지하 인프라 시설, 또 첨단 산업 시설 등이 포진해 있는 등 기상 예보와 기후 변화에 굉장히 민감한 지역입니다.
네.
이에 이 지역에 대한 기상특보와 또 기상 예보, 또 기후 변화의 정보 제공 등을 책임지고 있는 수도권 기상청장으로서 마음이 무겁고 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게 수도권이 뭐 도시도 있고 농촌도 있고 굉장히 복합 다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신 것 같은데, 특히 오늘 모신 이유가 정말 이 기상 현상 되게 많이 변화되고 있어요. 기상 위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현상의 원인은 어떤 걸까요?
네. 네, 현상의 원인은 단원에서 이제 기후변화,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상청이 그 109년 기후변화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밝힌 바에 따르면 한반도는 사실은 100년 동안 10년 동안 이제 0.2도 정도의 기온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여름철 기온인 경우에 현재 중심으로 이제 현재 30년 또 과거 30년을 비교해 봤더니 여름철 강수량만 거의 97mm 이상 증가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또한 이제 강한 강수에 해당되는 시간당이 또 50mm 이상의 강수 일수를 보면요. 70년대에는 약 연평균 10일 정도였었는데 12일 정도였는데 최근 10년 동안에 보면 한 26일 정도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아,
특히 이제 작년에 이제 기후변화와 관련된 이상기후 현상이 이제 방점을 찍었습니다. WMO가 발표한 거 보면 작년에 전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 대비 1.55도씨 이제 상승해서 굉장히 뜨거운 지구가 됐고요.
네. 네.
한반도인 경우에도 작년에 가장 113년 관측 사상 가장 더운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당 100mm 이상의 강한 강수인 경우에는 여름철, 이제 장마철에만 9번 이상 발생을 해서 근년의 보기들은 이제 이상기후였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원인은 저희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인 보고서로 알려져 있는 IPCC 보고서가 이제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제 이상기후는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이다.
네.
그리고 이와 같은 기후변화는 산업혁명 이후에 사실은 대규모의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대기 중에 이제 온실가스, 특히 이제 CO2 농도를 굉장히 증가하면서 이제 이것들이 지구온난화에 대한 명백한 이제 그 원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구온난화가 되면 사실은 뭐 해수면 온도의 증가라든가 또 강수의 패턴이라든가 굉장히 바뀌고요.
네.
또 북극 해빙이나 또 육지의 눈 덮임 같은 것도 굉장히 감소하고 또 해양의 산성화라든가 이렇게 지구 시스템 전반에 대해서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참 이 지구 온난화 때문에 기후 변화가 참 많이 일어나고 극단적인 날씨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기후 예보 변화를 예보하기 위해서 정확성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 좀 마련하고 계세요?
아, 예. 기상 예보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삼박자가 이제 고루 갖추어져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관측 분야인데요. 좀 조밀하고 다양한 관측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두 번째로는 이제 객관적 예보 가이던스에 해당되는 수치 예보 모델의 고도화가 필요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수치 모델 자체는 사실은 오차를 가지고 있고 또 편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보정하기 위한 예보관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보관의 능력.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기상청인 경우에는 사실 객관적 예보 가이던스로서 수치 모델 중에서 전지구 모델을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이제 조밀한 8km의 분해능으로 이제 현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와.
그 밖에도 사실 강수 물리 과정 같은 경우에 한반도 지형에 맞게 개선한다든가 또 초고해상도 초단기 모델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예보관의 능력과 관련해서는 특히 수도권의 중심으로 해서 이제 특이한 기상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특화된 예보 기술들을 예보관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화 예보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제가 듣기로는 수도권 기상청에서 전국 최초로 호우 재난, 긴급 재난 문자 이걸 직접 발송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호우 긴급 재난 문자는 점점 이제 강해지고 또 경험해 보지 못한 이제 호우가 이제 발생 패턴으로 나타나고 있는 때에 정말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호우 긴급 재난 문자를 잠깐 소개를 드리면요. 짧은 시간에 매우 강한 강수입니다. 저희가 이제 기준을 마련하기를 시간당 50mm 이상이고 3시간에 90mm 이상이거나 시간당 72mm 이상이면 40데시벨의 알람 소리를 가지고 재난 문자가 발송이 되게 됩니다.
네. 아.
근데 이와 같은 호우 긴급 재난 문자는 저희가 23년에 수도권이 최초로 시행을 했고요. 작년에 정식 운영을 하면서 79건의 호우 긴급 재난 문자가 발송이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경기도 중심으로 발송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작년에 좀 성과가 있었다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면 호우 긴급 재난 문자를 받으시고 학교나 사업장에서 이제 안전 조치를 해서 그 실효성을 인정을 받아서 올해는 전국으로 다 실행이 되게 됩니다.
네.
네.
보완할 점이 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이제 홍보 분야입니다.
아, 네.
예, 시민 여러분께서는 사실은 긴급재난 문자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안전 문자를 핸드폰으로 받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제 무심코 지나쳐 버리실 수도 있는데요. 40데시벨이라는 이제 소리와 함께 이제 문자가 전달이 되면 그 순간 아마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고 판단하시고 나 그리고 이웃, 가족 또 사업장에서 안전조치를 즉각 조치해 주셔야 됩니다.
아, 네.
이제 이런 홍보가 필요하고요. 조금 이제 개선하거나 좀 나아갈 방향은 이제 기후위기 시대에 점차적으로 위험 기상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따라서 호우 말고도 이제 다른 뭐 대설과 같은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지 기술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이제 호우 긴급 재난 문자가 오면 정말 지나치지 마시고 좀 안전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벌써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네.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름철이면 또 이제 날씨 폭염, 또 뭐 장마 이런 것들이 좀 걱정되거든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월별로 저희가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월별로 다소 다르긴 하지만 이제 올 여름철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기온의 경우에는 평년보다 대체로 높고요.
네.
강수량의 경우에도 평년보다 많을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높아지고 더 많아지고.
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북태평양과 열대 서태평양의 이제 해수면 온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봄철에 다소 높았고요. 올 여름에도 그 지역의 이제 해수면 온도가 높을 경우에 그 지역의 이제 열대 대류 현상이 굉장히 활발하게 지고요. 또 이제 상승 기류가 있게 되면 동아시아 지역에 하강 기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남동쪽을 중심으로 해서 고기압성 순환이 강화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기온은 대체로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또 그런 경우에 우리나라 남서쪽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습하고 고온의 이제 기류들이 들어오게 되면 강수량도 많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각 지자체하고도 연관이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폭염 또는 집중호우 이 예방을 위해서 방제 기상 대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선은 안정적이고 신속한 호우 긴급 재난 문자의 운영이고요.
그렇죠.
두 번째로는 조금 이제 새로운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지자체나 방재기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국민들께서도 미리 이제 위험 기상에 대한 정보를 아시면 대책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호우의 경우에는 3일까지 저희가 일별로 위험 기상 발생 가능성 정보물 높음, 보통 뭐 이런 4단계로 발표를 하게 되고요.
네.
또한 이제 수도권은 시범적으로 사전 중기 예보 위험 가능성 정보를 발표를 합니다.
아, 네.
방재기관 대상으로 물론 하긴 했는데요. 주로 이제 특보 가능성이라든가 많은 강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비가 왔을 경우에 이제 이게 기후 변화에 따른 얼마만큼 빈도의 강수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린 관측 강수에 대해서 저희가 100년 빈도일까 200년 빈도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도 제공을 합니다.
네, 네, 네.
또 이제 올 여름 이제 폭염도 역시 이제 여러 부분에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네.
따라서 폭염에 대해서도 글피나 극글피에 대해서 폭염 가능성에 대한 정보를 또 발표를 하고요.
네.
또 기상청에서는 영향예보라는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어떤 이제 폭염에 대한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지자체가 갖고 있는 노인 돌봄 AI 스피커를 통해서 방송을 한다든가 이제 특히 이제 수도권 지역은 이제 화성이나 평택 같은 경우에 농업 인구가 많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낮에 온열 질환자가 발생할 수 있는 시간에 그 시간대별로 저희가 체감 온도에 대한 정보도 서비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 들으니까 특히 그 노인 돌봄 AI 스피커를 이용하시는 음성 안내나 우리 외국인들을 위한 안내, 이게 굉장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정보들, 정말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이걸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국민들에게 신속하게 알릴 것이냐, 이런 계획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계획들 갖고 계세요?
네. 예, 우선 위험기상 정보의 다각화를 위해서는 이제 올해 서울시와 경기도와 협업해서 교통정보 시스템이나 또 교통 전광판 등의 위험기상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해하기 쉽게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위험기상에 대한 카드 뉴스를 SNS로 배포한다든가 또한 쇼츠 같은 것들을 제작을 해서 위험기상에 대한 원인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기상 정보는 시시각각 바뀝니다.
그렇죠.
예, 이 부분들은 저희가 관측자료 기반을 해서 초단기인 경우에 10분, 또 단기예보 같은 경우는 1시간 주기로 바뀌기 때문에 자주 체크해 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이럴 때 이제 기상청에서 생산하는 정보가 가장 많이 이제 전달되기 위한 툴로서는 날씨 알림이 앱에 있습니다. 앱.
기상청 날씨 알림이.
알림 앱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시면 지역별로 예보관들이 직접 생산한 기상정보, 속보, 해설 이런 부분들도 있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생활이나 또 안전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정보들 시청자분들이나 국민들에게 알려주려면 이제 지자체의 협력이 뭐 필수적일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계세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중 이제 위험기상이 발생하고 있고 또 기후변화 대응도 지자체별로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관계에 있어서 정부와 지자체 간의 협력은 더 선제적이고 긴밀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에 수도권 기상청은 5월에 서울시와 경기도와 각각 기상 분야뿐만 아니라 기후변화까지 아우르는 정책대응협의회 또는 실무협의회를 개설을 하고 첫 회의를 5월에 가졌고요.
여기서는 이제 방재 대응을 위한 직통전화 개설이라든가 그다음에 관측 자료에 대한 공동 활용, 또 가지고 있는 여러 플랫폼들의 공동 활용, 그다음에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교육이라든가 뭐 이런 거와 관련 여러 협력 과제들을 마련하고 계속해서 추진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네.
또한 이제 올해 새롭게 또 신설된 협의회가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연 2회 정도 광역시와 그다음에 물관리기관이라든가 경찰 등 이제 유관기관이 함께하는 방재기상협의회가 있었는데요.
네. 네, 네.
보시면 이제 수도권에도 66개의 기초지자체가 있습니다.
있죠.
그래서 이제 특보를 발표하게 되면 기초지자체별로도 이제 방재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올해 방재기상, 그러니까 기초지자체를 대상으로 한 방재기상 업무협의회를 신설했고, 이제 이 회의가 다음 주 화요일 날, 6월 10일 날 이제 첫 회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회의에서는 기상청에서 이제 수도권 기상청에서 하게 되는 새로운 기상 서비스 외에도 지자체에서 마련하고 있는 올 여름 풍수해 대책도 좀 공유를 하고요. 또 이제 서로의 건의 사항들을 좀 모아서 더 나은 발전 관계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수도권 기상청 얘기도 좀 해볼게요. 그 지역 주민들한테 이 기후변화 굉장히 위기적인 것도 알려야 되겠고, 그들에게 과학적인 이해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활동들을 좀 하고 계세요?
네. 예, 저희가 이제 미래 세대부터 이제 노인 연령이 계시는 이제 어르신 대상으로 해서 찾아가는 이제 기후변화 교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대상으로 해서는 이제 올해만 이제 수도권 지역 23개 학교에 이제 기후변화 강사단 포함해서 이제 강의를 좀 하고 있고요.
네.
또한 이제 아동센터라든가 특히 이제 수원입니다. 수원의 지역 아동센터라든가 노인 여가 복지 시설이라든가 이런 곳을 한 43곳 정도를 찾아가서 저희 기후변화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는 특히 이제 내 동네, 우리 동네 기후변화 연구소라고 해서 7개의 지자체가 같이 합니다. 7개 지자체는 은평구, 부평구, 뭐 가평, 뭐 이런 지역까지 수원시도 있습니다.
네.
해가지고 본인이 관측한 이제 기온을 바탕으로 우리 동네의 기후변화를 체험해보고 타 동네랑도 비교를 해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한 실천 행동도 예를 들면 뭐 장바구니를 이용한다든가 텀블러를 이용한다든가 이런 것들도 서로 공유하면서 기후변화에 대한 행동 실천 이런 부분들을 분석해보는 것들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총장님 만나뵙고 얘기 나눠보니까 정말 모든 데이터를 다 갖고 숙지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좀 감격스럽게까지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흘렀습니다.
그렇습니다.
끝으로 우리 급격한 기후변화 시대에 살아가는 국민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우리는 기후변화 시대를 넘어 기후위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의 기상기후 정보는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행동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기상청은 기후위기 감시 예측 총괄 지원 기관으로서 과거 100년부터 미래 100년의 기후변화 시나리오 예측 정보까지 국민들에게 생산하여 제공함으로써 등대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후위기 시대의 위험 기상에 대한 재난은 상황에서 이제 시민 여러분들은 즉각적인 반응과 협조가 피해 최소화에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에 함께 준비하고 대응해서 기후위기의 안전사회를 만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이와 같은 과제에 있어서 수도권 기상청은 보다 신뢰하고 보다 정확한 기상기후 정보를 생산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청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요. 그 기상청에서 좀 신속하고 정확한 기상 정보 전달, 거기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시민들의 행동, 이것만이 좀 기상 이변의 피해를 좀 조금 더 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통해 기상 대책과 재난 예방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수도권 시민들이 안전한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정확한 예보와 신속한 대응에 힘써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tv 경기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